검단은 어디야? 베스트?
내려야 돼, 한 명. 내려야 돼.
Good!
좋았다. 아, 잘못 봤어.
안 돼!
이거 형 아니야, 지금?
잘못 돌았어.
수미.
타이머 가, 타이머 가, 타이머 가.
막 이런 새끼 없잖아.
들어왔다.
나는 너 일 때문에 건강.
아니야, 뒤에도 있어. 아하!
치면 들어가.
상호 좋았어.
아, 그런가 보다 했지. 아니 그러니까 그래서 일요일 날
마무리다, 마무리다, 마무리다.
있어.
마무리, 마무리.
와.
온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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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온다.
나 그거 모르고.
줘!
일요일 날
천천히.
내려.
어, 뭐야?
Good이야, good이야.
좋습니다. 아. 그래.
내려야 돼. 내려야 돼.
오케이, 오케이. 잡아놔, 잡아놔. 오하이!
좋습니다.
아이, 됐어, 됐어. 어이! 마무리.
마무리다, 마무리다, 마무리다.
쏘리, 쏘리.
가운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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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가운데. 바로 가기. 못 돌기만.
아니, 혼자, 혼자. 왼쪽.
Good이야.
아, 아무도 없어.
사이에 한 명.
천천히. 잡아놔, 잡아놔. 그렇지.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다시.
아하. 발바닥. 아, good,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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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good.
패스다. 아유.
보인다. 가운데. 어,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앉았어.
뭐 신경전이 장난 아니야.
잡아놔, 잡아놔. 아, 잠깐만, 그래. 먼저 받아야지.
마무리.
자,
Good, good, good. Good, good.
그렇지. 가운데로, 가운데로.
쉽게 쉽게 가자.
그러니까?
보이는 데서 보이는데. 뒤에 한 명 있다. 아우, 쏘리, 쏘리.
형이 중앙에 있어야 될 것 같아요, 저기서.
오케이. Good.
내려야 돼, 내려야 돼.
내려, 내려, 내려. 앞에 나왔다. 아이고, 야, 씨.
아니,
다쳤어.
아이씨.
와, 씨.
운전 소정 없이 되네?
골대 놓고 들어가냐.
형 나이스. 아, 수비 nice, nice, nice.
방금 거는 자리가 씹히네.
지금 뒤에가 중심이 없어. 야, 둘이 나란히 들어가, 그냥.
그러니까 나도 이 뒤에 여기 있어.
자, 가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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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화이팅! 가서 내려와, 가서.
그렇지. 좋아, 좋아.
Good, good, good.
위에 보세요, 위에 보세요. 앞에, 앞에. 한번에 오른쪽으로 와. 거기 하지 마.
지영, 반대 뒤에.
야, 야. 한번 자리로. 한번 자리로.
간다, 뒤에 간다. 오케이. 오케이, 좋다.
왔다 왔다.
안 된다, 안 된다. 다시.
없어. 가. 그렇지.
좀 빨라지는 느낌인데. 야, 바짝 가보자. 바짝 가보자. 바짝, 바짝, 야, 바짝. 상부도 같이 가야 돼.
Good. 간다. 지영. 오케이. 오케이. Good shot, good shot.
형 같이 가야 돼.
Good, good, good. 형, 손 다쳤다면서. 형만 돼. 그렇지.
온다, 온다.
아, 패스. 아, 해야 돼. 좋아, 좋아.
와우.
좋아, 좋아.
너무 천천히. 아이씨. 뛰었다, 뛰었다.
저요.
Good, good.
Good, good, good. 괜찮아, good이야.
발 밑에, 발 밑에.
아, 밑에.
이상하다 또.
지영이 내려와 받아줘야 돼.
가운데 있다.
오, 자. 가자, 수영.
마무리.
마무리 돼. 오케이.
야, 패스가 너무 쉽게 놔주잖아.
잡아라.
아이.
오! 나 너 반대, 너 반대.
야, 방식 때리는 걸 자꾸 죽어.
오!
아이, 됐다.
아이, 안 되네, 이거. Good이야, good이야.
해.
구성이 상관없어.
하이. 한대. 아니, 1대.
자. 아이고야, 야, 야, 야. Sorry, sorry, sorry.
가. 잡아놔.
오, good이야. 옆에. 밟아. 수비 마무리해. 안 1대 1대.
아, 진짜.
나가야 돼, 나가야 돼. 됐어. 가, 가.
보라, 아, 좋다. 사이드.
아. 사이드, 사이드. 아비였다.
오.
더 싸대기.
플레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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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플레이.
괜찮아? 괜찮아, 괜찮아.
공 줘야 되는 거 아니야? 아, 왜?
오, good. 와하.
근데.
한 번씩 알았어. 안 돼, 백, 안 돼, 백.
마무리.
아, 사이, 나이스.
아우! Good, good, good.
천천히, 천천히.
Good, good, good.
너 끝나고 들릴 거야?
그냥 올라가, 그냥.
오케이, 갑니다.
와! 와! 야, 캉테. 아, 야, 캉테 움직임 미쳤다, 야.
와. 와, 제대로 속았어. 와.
야, 내가 있어. 창구야, 오른쪽으로 와.
아, 캉테 지렸다.
와, 와, 지렸다.
캉테 센스.
와, 지렸다.
오늘 나온 애들이 잘하는 팀인 것 같아.
SP?
그냥 붙여줘야 돼, 계속. 쫄아줘야 돼.
가야 돼, 가야 돼, 그게!
그치?
야!
아! Good, good, good.
어우, 린민재 왼발 슛.
계속 뿌리면 안 돼.
마무리까지 good.
역시
마무리까지 good.
밀어내야지.
왼발 슛은 안 돼.
안 보여. 야, 안 보여, 저기야.
내려.
안 보인다.
굿이다.
아, nice, nice, nice.
위에만, 위에만, 위에만.
나 안 돼.
안 저기야, 거기 있지 마. 내려. 또 주잖아.
수미 마무리.
네, 아, 좋다.
Wow! Good shot. Wow.
누나 내려와서 받아야 돼. 그렇지.
누나 힘들다 지금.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그렇지. 그렇지. 천천히, 천천히, 천천히.
Good, good, good.
뒤에도 있어, 뒤에도 있어. 그렇지. 주변 한 번씩 봐주고, 주변 한 번씩 봐주고, 바로.
한 명 3분 전에 이제 거의 끝났어.
안 돼.
2분이면 끝.
아, 어디까지 갈 거야?
여기, 여기, 여기. 좁아야 돼. 쉬어, 쉬어. 그렇지, 움직여야지, 저야.
뛰어, 뛰어, 뛰어.
길었다.
아, sorry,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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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sorry.
길었다.
앞에서, 앞에서, 앞에서. 주시라고.
잡아라, 잡아라, 잡아라. Good.
다시.
아! 아, 없지? 뭐라? 네. 아, good 패스!
아니야, 패스 정확하게.
왼쪽만, 왼쪽.
왼쪽에 네가 있어. 다시 뛰어. 슬슬 밀어내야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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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밀어내야지.
넘어가는 거, 넘어가는 거. 창호야, 넘어가는 거. 그렇지.
끝났다.
줘야 돼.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노파울.
야, 괜찮아요? 잡아라, 잡아라.
괜찮아, 괜찮아. 기다려, 기다려. 늦었으면 기다려.
달라고 해, 달라고.
가 이제. 가봐. 한테 가봐. 봐, 봐, 수비 봐.
반대 지영.
안 돼.
와, good. 와, 좋다.
헤이! 고개 들어. 어이. 잘 봤어, 잘 봤어. 왼쪽, 왼쪽, 한테 왼쪽. 그렇지.
반대 있다, 반대 있다, 반대 있다.
와!
아!
와!
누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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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누나.
이건 눈 준비 없어.
그렇지.
빨리 다시 알려. 야, 패스 잘 주네.
어이! 잡아라! 그렇지. 고개 들어, 고개 들어. 그래. 고개 들어, 고개 들어. 어.
패스 더 세게 해야 돼. 패스 더 세게 해야 돼.
그렇지.
장수, 그렇지. 어우, 수비 좋아.
아!
아, good.
아, 천천히. 재호야.
아, 나이스.
3대1, 3대1, 3대1! 아! 야, 와!
좋았다.
아, 좋았다.
마무리, 마무리. 와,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마무리해야지.
Good이야, good이야. 지금 good.
수비 혼자야. 저 혼자야. 그렇지.
저 형 혼자래.
아, 그 뜻이었어?
아, 마지막이요.
안 때려.
와하!
들어서! 들어서! 해봐. 마무리해야 돼.
아헤이!
게임 세트.
아.